246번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은 그랬습니다. 1번부터 봅시다. 계산하면 16x 4제곱에서 2x 4제곱을 나누는 거니까 8x 4제곱 나누는 것은 1 되니까 8이 되겠네요. 맞습니다. 2번 이것은 먼저 나누면 3x 분모에 y가 하나 남죠. 여기에 2y를 곱하는 거니까 약분돼서 6x 맞습니다. 3번 제곱을 먼저 하면 25x 4제곱 y제곱, 여기에 제곱을 또 먼저 하면 4x제곱 y제곱이니까 계산하면 100x 6제곱 y 4제곱 됩니다. 맞죠? 4번 세제곱 먼저 계산하면 마이너스 살아있고요. x 9제곱 y 세제곱입니다. 여기에 곱하기 역수인데요. 조심해야 될 것은 역수를 잡을 때 이게 분자로 가기 때문에 xy 제곱분의 4 형태로 만들어야 됩니다. 어차피 제곱이니까 플러스가 되고 결국 x제곱 y 4제곱 분의 4의 제곱 16이 됩니다. 이 제곱을 적용한 거예요. 그럼 계산하면 마이너스 만들어야 되는데요. 지금 16에 x의 7제곱 분의 y까지 맞았는데 부호가 잘못됐죠? 5번 먼저 이거 두 개를 계산하면 마이너스 6x 5제곱인데 나누기 12xy 세제곱입니다. 그럼 분모에 이것이 다 가는 거니까 마이너스 2y 세제곱분의 x 4제곱 맞습니다. 정답은 4번입니다.